사과 같은 하미 얼굴 예쁘기도 하지요. 눈도 반짝 코도 반짝 입도 반짝 반짝. 사과 같은 하미 얼굴 예쁘기도 하지요. 눈도 반짝 코도 반짝 입도 반짝 반짝. 아유 예뻐. 어떻게 세상에 이렇게 이쁜 애기가 있을 수 있어? 그죠? 오늘 예배도 이렇게 착하게 드리는 어린이가 있을 수 있어. 오늘 수고 많았죠요. 하음아, 이제 자야 돼. 눈 감고 코 잘까? 응? 하음이 피곤하지? 교회에서 여기저기 여기 안겨다니고 저기 안겨다니고, 그지? 이 사람 보고 웃어주고 저 사람 보고 웃어주고 그러느라고 피곤하지? 오늘 많이 이쁨 받았지요? 우리 하음이 너무너무 이쁘다고 칭찬해 주셨어요. 엄마 생각에도 그래요. 통통아. 응, 카메라도 쳐다봐. 어야. 자자. 아, 이제 자면 되겠지? 자면 되겠지? 맘마도 먹었고? 자자. 여러분 굿나잇 해. 굿나잇. 굿나잇. <laughs>